됐다. 어쨌든 자, 이제 하려던 거 그거죠. 그거야, 이거. 이거긴 한데 잘 되려나 모르겠네. 몰라. 근데 어쨌든 간에 하기는 마음 먹었으면 해야죠. 하긴 해야지. 자, 그러면 어디부터 할까? 일단 아바타를 사야 되나? 사실 뭐 아무거나 사가지고 해도 되긴 한데 사가지고 모르겠다. 합성 들어갑시다. 합성이나 들어갑시다. 됐어. 여기서 하는 거였나? 상위부터 아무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되는지 모르겠지만 에라이 모르겠다. 안 됐나 보네. 안 됐나 보네. 둘. 어, 됐다. 야옹. 이게 되네. 야옹. 합성이나 돌립시다. 보자. 둘. 어. 아니, 보자. 잠깐만. 구입해야지. 셋. 아, 저리가. 넷. 에잉? 다섯. 아니! 여섯. 일곱. 에헤이. 여기서 운을 돌려받는 건가? <laughs> 못 얻네? 아니, 20%가 이렇게 가혹했나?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님. 님! 님! 10번 했다, 10번을. 아, 쓰레기 게임. 벌써부터 쓰레기 게임 같아.
하나, 아니, 둘. 아니, 이건 천장도 없어. 예. <laughs> 왜 이런데요? 도대체. 야, 20%라며. 와, 씨부레, 진짜. <laughs> 이거 왜 이래요? 이거 왜 이런데? 아무튼. 다시 머리를 다시 돌아가. 하나, 둘. 야, 얜 20개 이상 먹었다. 20개. 20개 먹었어. 이제 나오네? 이거 이제 나와? 참네. 벌써부터 조졌죠, 이거? 조졌지? <laughs> 조졌네. 그냥 조졌습니다. 조졌네, 이거. 더 사야 되네. 큐브. 대충 망하게 될 줄 알았는데, 이거 <laughs> 조져버렸구만, 이거. 이카의 날개. 그래. 안 나왔으면 사업했다. 자, 그 다음에, 아, 이거는 그냥 쓸까? 이쁘긴 하네. 이쁘긴 하네. 아, 몰라. 그냥 이거 값, 10만원 그냥 바닥 익선이다. 하나, 둘, <laughs> 셋. 그래, 좀, 상식적으로 좀 하자. 상식적으로. 상식적으로 좀 갑시다. 상식적으로 좀 가자. 어, 둘, 셋. 아, 근데 뭔가 그렇다. 뭔가 그렇긴 해. 일단 하이도 사줍시다. 하이도 두 개 정도 사주고. 자, 그러지 마. 둘. 근데 벌써 이제 벨트밖에 안 남았어? 일곱 개지, 이거. 그러네, 일곱 개네. <laughs> 어쩌다 보니까. 가끔. 이제 남은 걸로 벨트 뽑아야지. 벨트. <laughs> 맞지? 벨트지? 허리, 오케이. 그러면 여기 두 개 사주고. 하나, 둘. 이거만 하면 되는데. 네. 아, 망했어. 아, 망했다. 잠깐만. 지금 내가 루시퍼 하나랑. 아니, 나머지가 다 미카엘이네? 벗어보자. <laughs> 어떤 느낌이냐? 에이, 뭐야, 난사니, 이거. <laughs> 하이가, 하필 하이가 저래가지고. 어차피 날개라서 좀 그렇긴 하다만. 자, 하나씩 삽시다. 어쩔 수 없다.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. 망했어. 아, 아, 제발. 제발요, 제발. 아, 망해버렸다. 뭐가 와쿠와쿠야. 뭐가.
나. 아, 제발. 님! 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세요. 아! 님! 님! 그러지 마. 아, 다시는 합성도 안 한다. 아무것도 합성도 안 해, 진짜. 왜 그러세요? 이거만 하면 안 할게요. 제발요. 안 할게요. 내 맹세코 팔라딘 나와도 안 하겠습니다, 이거. 제발 이것만큼은 좀 통과를 시켜주세요, 제발. 통과를 시켜주세요. 제발. 제발. 테라 낭비요? 아, 어쩌다가 한번 한 거죠. 아무것도 안 하면 심심하잖아. 제발. 아, 미친 게임. 잠깐만. 미친 게임. 아, 제발. 그래, 긴장감 좀 불어넣으려고 한 건데. 근데 문제는 <laughs> 너무 많이 불어넣은 것 같아, 이거. 아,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드디어 됐다. 아우, 진짜 개 같은 거. 개 같은 거. 네. 또 어떻게 하긴 했네. 아, 그래, 다행이다. 그 200만 정도 썼나? 200만? 그래. 어떻게 보면 다행이지. 다행이네. 근데 하이가 하필 이거 루시퍼여가지고. <laughs> 아니, 미카엘은 6불 떴고, 루시퍼는 2개 떴으니까. 뭔가 좀 거의 반쯤 깔맞춤이 되다 말아가지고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그래. 다시 돌려놓긴 하자, 이거. 모습이 영 그렇구만.